우리 정치범들은 가끔 일반수들 방으로 들여보내 며칠씩 지내게 했다. 안양교도소에서도 한 번은 일반수와 합방하여 지내게 되었다. 일반수들 방에 들어가 지내던 어느 날 잠결에 이상한 소리가 들려 눈을 떠보니 옆자리 남자 둘이서 벗은 몸으로 엉겨 흥분된 분위기를 만들며 열을 올리고 있었다. 나는 그 장면이 바로 말로만 듣던 동성연애인 것을 알고 신기하여 구경하였다. 바로 옆자리였던지라 관람하기에는 특등석인 셈이었다. 남자들끼리 그러는 광경을 보고 있으려니 징그럽기도 하고 꼴불견이기도 했는데 막상 본인들은 그렇지 않은 듯했다. 당사자들은 무아지경을 헤매며 즐기고 있었다. 그런 중에 남자 역을 맡은 사람과 눈이 마주쳤다. 그는 어색한 표정을 지으며 내게 사정조로 말했다. 에이, 김 선생님, 뭘 그리 보고 계세요? 저쪽 보세요. 우리 김새입니다. 그 세금 안 나오는 구경 좀 합시다. 내가 고개를 돌렸더니 그들도 얼마 후에 마무리하고는 다시 잠자리에 들었다. 다음날 아침 남자 역을 맡은 이가 내게 사과를 했다. 김 선생님, 어제 저녁엔 수면을 방해해서 미안합니다. 이해해 주시겠죠? 글쎄요, 난 그 방면엔 통 경험이 없어서 남자들끼리 그렇게 연애를 해도 재미가 있는지요? 아니, 칠십삼 번 선생님은 아직 남자끼리의 재미를 모르십니까? 글쎄요. 장차 알게 될는지 모르겠지만 아직은 전혀 경험이 없어서요.
그는 내게 그 방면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주었다. 사람의 성적 교섭에는 세 가지가 있다. 첫째는 남녀 간에 이루어지는 것, 둘째는 남자와 남자, 여자와 여자 간에 이루어지는 것, 셋째는 사람과 짐승 간에 이루어지는 것이 있다. 첫째는 가장 일반적인 경우이고, 둘째인 동성 간의 경우는 성교가 이루어질 때의 모습이 마치 닭과 같다 하여 닭 개자를 쓴 개간이라 부른다. 셋째는 사람과 짐승 간에 이루어지므로 짐승 숫자를 써서 수간이라 한다. 이 세 가지 중 가장 좋은 것이 수간이고, 둘째로 좋은 것이 개간이고, 마지막이 남녀 간의 관계다. 그래서 교도소 같은 곳에서 개간을 배워나간 사람들 중에는 부부 생활이 시시해서 잘 안 되는 경우가 많다고 설명해 주었다. 나는 그에게서 그렇다는 말만 들었을 뿐이지 그런 분야에 관심이 있을 턱이 없었다. 다만 그러려니 하고 있었는데 옥중에서 일어나는 남자들만의 세계에서 애정관계의 심각함을 보고는 적이 놀랐다. 한 예로 내가 교도소에 있는 동안에 남자들끼리 빚은 삼각관계로 살인사건이 일어났다. 사건 경위는 이러하였다. 한 감방 안에서 한 여자와 두 남자 사이에 삼각관계가 벌어졌다. 물론 다 남자들 사이의 이야기다. 여자가 끼가 있었던지 처음 남자를 버리고 다른 남자에게로 갔다. 첫 남자가 눈에 쌍심지를 켜고 지켜보고 있으니 둘이서 사랑을 나눌 수가 없어 둘은 전출 운동을 하여 다른 방으로 옮겨가서 부부의 정을 나누었다. 혼자 남은 첫 남자는 애인의 배신에 분노하여 보복하기로 마음먹었다. 낮에 출영 나갔던 기회에 길에서 큰 못 하나를 주워왔다. 그는 그 못을 비밀리에 갈고 갈아 송곳으로 만들었다. 그러고는 기회를 노리던 중 매일 삼십 분씩 허락되는 운동시간에 운동장에서 변심한 애인의 등을 찔러버렸다. 못은 등에서 허파까지 다 여덟 번이나 수술했지만 죽어버렸다.
또 한 번은 감옥 안에서 정사 사건이 일어났다. 이 땅에서 이루지 못할 사랑, 저승에서 맺고 살자는 유서를 남기고 남자 역이 목을 메고 죽었다. 목을 매는 끈은 빵을 포장한 비닐봉지를 사용했다. 비닐봉지를 펴서 길게 늘이면 끈이 된다. 그 끈을 여러 번 꼬면 아주 질긴 끈이 된다. 그 끈으로 남자 역이 목을 맸다. 그들이 한 방에서 밤마다 너무 요란스레 부부 생활을 하니까 동료들이 참다 못해 교도관에게 요청했다. 수면 방해가 심하니 다른 방으로 옮겨달라는 요청이었다. 교도소 측에서는 둘을 한 방으로 옮겨주지 않고 각각 다른 방에 수감했다. 그랬더니 남자 역이 그리움을 못 이겨 유서를 남기고 자살한 것이다. 모두가 사랑에 굶주려 일어나는 질병이었다. 인간에게 비타민이 부족하면 비타민 결핍증이 생기듯이 사랑이 부족하면 사랑 결핍증이 생긴다. 그런 사랑 결핍증 환자들은 정상적인 관계를 벗어난 비정상적인 사랑을 찾게 된다. 그들을 일반적인 잣대로 도덕적으로 판단해 매도하기 전에 먼저 그들을 이해하고 치유해 주려는 안타까움이 필요하다고 생각한다. 교도소에서는 자해 행위가 흔히 일어난다. 한 죄수는 바늘로 자신의 눈을 꿰맨 일도 있었다. 이따위 세상 보기도 싫으니 아예 눈을 꿰매 보지 않겠다고 아래 위 눈꺼풀을 바늘로 꿰매버린 것이었다. 교도관이 와서 꿰맨 실을 뽑아내느라 고생했다. 내 옆방에 장기수 한 명은 자신의 발등에 못을 박기도 했다. 그가 아야 아야 하고 소리치기에 돌아보니 자기 발등에 못을 쳐서 마룻바닥에 박고 있었다. 꽤 깊이 박힌 못이 마루에서 뽑히지 않자 고통을 호소하게 되었다. 교도관이 와서 발등에 박힌 못을 뽑으려니 쉽지 않았다. 당사자가 아프다고 소리 지르니 교도관은 그의 머리를 쥐어박으며 이 새끼야, 아플 걸 모르고 박았어? 하고 소리쳤다. 옆에서 보던 죄수는 야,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힌 건 저리 가라네! 하며 감탄했다.
죄수들은 자신들의 내면에 억압된 감정을 발산시킬 길이 없어 자신을 해친다. 밖으로 울분을 터뜨리자니 어마어마한 사법조직이 있어 그 힘에 맞설 수가 없기에 애꿎게 자기 자신을 해쳐 감정을 푸는 것이다. 죄와 고통으로 인해 본래의 모습을 상실한 인간은 자신 속에 스스로 지옥을 세우고 그 속에 갇혀 고통당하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교도소란 다른 곳이 아니었다. 작은 지옥들을 한 곳에 모아 큰 지옥을 이룬 곳이었다. 교도소에서 하루 중 가장 엄숙한 시간은 취침 나팔이 울릴 때다. 이상스럽게도 교도소마다 취침 나팔을 불 때는 꼭 찬송가를 불렀다. 전능왕 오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옵소서. 찬송가 십 장이 잠자리에 들 때 울려 퍼지면 듣는 이들을 숙연케 한다. 밤마다 취침 나팔의 곡이 끝나면 여기저기에서 어머니! 하고 부르는 죄수들이 있다. 그래서 나팔 소리가 끝나고 어머니를 부르는 소리가 들리는 시간에는 모두 진지한 얼굴이 되곤 했다. 어머니는 모든 죄수들에게 잃어버린 고향이자 때묻지 않은 어린 시절의 상징이다. 그리고 어머니는 인간 내면에 깃들인 사랑과 정과 따뜻함의 표상이다. 아무리 비뚤어진 인격도 어머니란 말 앞에서는 진지하게 자세를 바로잡았다. 한 예로 옆방에 한 사형수가 있었다. 무슨 일로 그렇게 되었는지는 몰라도 스물세 살 나이에 사형수가 되었다. 그런데 그는 매일 저녁 취침 나팔 소리만 끝나면 창가로 다가가 어머니, 어머니를 부르는 것이었다. 그런데 그가 어머니를 부를 때의 그 소리가 어떻게나 애절했던지 듣는 이들의 가슴을 저미게 했다. 저녁마다 그가 어머니를 부르는 소리를 듣고 모두가 자신의 어머니를 생각하며 숙연해짐을 느끼곤 했다. 나도 그의 그런 소리를 듣고는 아이고 불쌍한 젊은이로구나. 저렇게 애절하게 어머니를 부르는 것을 보아서는 자신의 잘못을 참회한 모양인데 그만 사형시키지 말고 살려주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기도 했다.
그런데 그러던 그가 어느 날 밤부터는 어머니를 부르지 않았다. 나는 그가 병이 들었을까 아니면 다른 교도소로 이감이 됐을까 무척이나 궁금했다. 그래서 사흘이 지난 뒤에 교도관에게 물었다. 교도관님, 옆방의 사형수 청년에게 뭔 일이 생겼습니까? 요 며칠 사이에 기척이 없는데요? 아니, 몰랐어요? 사흘 전에 넥타이 맸는데. 감옥에서는 사형 집행하는 일을 넥타이 맨다고 이른다. 그 말을 듣고 나는 아뿔싸 그랬었구나. 사형이 집행되고 말았구나. 참으로 불쌍하다. 그렇게 살려는 의욕이 강했던 젊은이였는데 결국은 형을 집행하고 말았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 한동안 나는 숙연함을 벗어나지 못했다. 그래서 나는 이 세상을 어머니들이 다스린다면 달라질 것이라 생각했다. 어머니들이 다스리는 세계에는 감옥도 고문도 폭탄도 없으려니 생각했다. 괴테가 여성적인 것, 그것이 인류를 구원한다고 했다지만 내 생각에는 어머니적인 것, 그것이 인류를 구원한다고 함이 옳을 것 같다. 감옥에서는 시간이 지루하기에 가끔 욕하기 시합을 벌인다. 서로 마주보는 방끼리 한 가지씩 욕을 해서 욕거리가 떨어지거나 이미 나왔던 욕을 되풀이하는 편이 지는 시합이다. 옆에서 듣노라면 별의별 희한한 욕들이 다 등장한다. 배꼽을 잡을 정도로 우스운 욕이 있는가 하면 듣기에 섬뜩할 만큼 잔인한 욕도 있다. 그런데 가끔은 욕지거리가 딸리는 편에서 어머니에 관한 욕이 나올 때가 있다. 너 애미 엑스엑스다 하는 식으로 어머니에 대한 욕이 나오면 시합을 지켜보던 다른 방들에서 즉각 항의가 나온다. 에이, 니들 다른 욕은 좋은데 어머니 욕은 취소해! 그 판에 어머니를 끌어들이지 말어!
그러면 당사자들이 이를 받아들여 어머니에 대해 나왔던 욕을 취소하고 다른 욕을 내뱉는다. 이와 같이 어머니는 죄수들에게 마지막 남은 거룩한 부분이었다. 인간의 이런 심리에 착안하여 카톨릭에서는 성모 마리아를 등장시켰는지도 모르겠다. 나는 교회가 해야 할 바 중에 죄짓고 방황하며 세상 살기에 지치고 상처받은 영혼들에게 어머니 역할을 해주는 것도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방황에 지친 아들을 어머니가 품어주듯 교회는 상처받은 영혼들을 사랑으로 포용하는 일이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어머니가 가진 힘은 사랑의 힘이요. 사랑의 힘은 인류를 파멸에서 구원해낼 힘이 아니겠는가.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은 바로 어머니의 사랑과 통하는 것이라 여겨진다. 감옥에서의 겨울 추위가 견디기 어렵더니 여름 더위 역시 사람을 미칠 지경으로 만들었다. 안양교도소 이 층은 시멘트 슬라브 지붕이어서 덥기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였다. 오후에 방에 앉아 있노라면 머리가 띵 해오고 온 방이 빙그르르 도는 증세가 나타날 정도였다. 롬멜 장군의 아프리카 전차대가 탱크 위에서 계란을 프라이해 먹었다던데 우리도 데워진 천장에 계란을 던지면 프라이가 되어 떨어질 게 아니냐. 바닥에 그릇을 대고 받으면 멋진 요리가 될 것이라고들 말하곤 했다. 그런 와중에 안양교도소에 수감된 동료 정치범들에게서 단식투쟁을 하자는 제안이 나왔다. 유신체제 철폐, 언론 자유 보장, 민주주의 회복 등의 요구 조건을 걸고 단식을 감행하자는 의견이었다. 이 제안에 대하여 찬반이 반반으로 갈라졌다. 단식 투쟁 찬성파는 민주주의를 위해 일하다가 이왕에 감옥까지 왔으니 끝까지 투쟁해야 한다는 주장이었고, 반대파는 감옥에 있다는 것 자체가 투쟁이니까 감옥에 있는 동안에는 건강관리를 잘해야 한다는 주장이었다. 투쟁도 생산적인 방법으로 해야 하는데 이 어려운 조건에서 단식하여 건강을 해치는 것은 비생산적이라는 생각이었다.
말하자면 단식 투쟁 지지파는 강경파인 셈이었고 반대파는 온건파인 셈이었다. 나는 항상 온건파였다. 내게는 매사를 투쟁으로 끝장내겠다는 강경파적인 기질이 없었다. 나는 모든 가치 있는 일의 성취는 점진적이고 단계적으로 이루어진다는 생각을 품고 있었다. 그래서 단식 문제에서도 강경파 동료들에게 말했다. 민주주의의 기초는 체력이다. 우리가 굶다가 병들거나 죽고 나면 민주주의는 누가 하느냐? 열심히 먹고 튼튼해야 민주주의를 일궈낼 수 있는 거다. 민주주의가 어떻게 일, 이 년 안에 이루어질 수 있겠는가? 못해도 삼십 년은 잡아야 한다. 민주주의야말로 과일나무와 같아서 촉성 재배가 안 되는 거다. 십 년, 이십 년 세월을 끈기 있게 나가야 민주주의는 달성된다. 그러니 먹자. 왜 굶느냐? 나는 이렇게 열성껏 동료들을 설득했으나 잘 먹혀들지 않았다. 어디서든지 강경파의 의견이 돋보이게 마련이다. 미성숙한 사회일수록 더욱 그렇다. 온건파는 수는 많지만 침묵하기에 입이 큰 강경파의 주장이 대세를 이끌어가게 된다. 안양교도소 정치범들도 결국 단식투쟁을 하기로 결정했다. 그렇게 결정이 된 다음 단식을 하되 얼마간 할 것이냐는 문제가 대두되었다.